안녕하십니까, 안녕마이카 화물 전문 딜러 송부장입니다. 오늘 차량은 화물이 아니고 SUV를 하나 갖고 나와봤습니다. 이 차량은 닛산의 캐시카이 차량이고요. 14년도에 등록이 됐고 11만 6천 킬로 주행한 무사고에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전면부 한번 보시고 외관 한번 둘러보시죠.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쪽 헤드라이트부터 보드릴게요. 헤드라이트가 미세먼지 하나 없이 정말 표면 깨끗하고 깔끔하네요. 깔끔해. 뭐 안개등도 깔끔하고 전방 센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지금 그릴 상태 양호합니다. 그릴 상태 양호하고 닛산 이렇게 엠블럼 보이시죠? 근데 닛산이 이게 세계에서 10대 엔진을 만들어내는 회사인데 뭐 일본 불매 운동 때문에 좀 약간 인지도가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좀 착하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가격 때문에, 가성비 때문에 제가 차량 소개해 드리는 거고, 차량 스펙이나 성능은 상당히 우수합니다. 뭐 저도 뭐 한국인으로서 일본은 싫지만 차량 자체는 너무 훌륭해요. 너무 훌륭해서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, 앞에도 보시죠. 2호도 2806 차량 번호 잘 보이시고, 차량 번호 어디 이렇게 번호판 찌그러진 데나 뭐 손상된 데 전혀 없습니다. 앞에 지금 범퍼 쪽도 어디 기스 하나 없이 양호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운전석 헤드라이트 쪽도 상당히 미세먼지 하나 없이 어디 뭐 깨지거나 갈라진 거 없이 순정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예, 상당히 표면 깨끗하고 본네트에 스톤 칩도 전혀 없어요. 일명 돌빵이죠, 돌빵. 예, 돌빵 스톤 칩 전혀 없고 앞면 유리창에도 스톤 칩 전혀 없습니다. 예, 이쪽에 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쪽에 운전석 쪽 휠 상태는 약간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테두리 쪽에는 깨끗하긴 해요. 타이어 트레드도 한 70% 이상 되고요. 지금 타이어도 금호 타이어 껴져 있고요. 도장면 상당히 양호하고 문콕 안 보이고요. 사이드 리피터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? 이쪽에 약간의 생활기스, 생활 스크래치는 있어 보이는데 뭐 눈에 거슬릴 정도는 아니에요. 이쪽 뭐 도장면도 운전석도 상당히 양호하고 어디 문콕 도장 벗겨진 부분 전혀 없고요. 후석도 쪽도 마찬가지로 없습니다.
뒤쪽 타이어 tread, 이쪽도 마찬가지로 한 7, 80% 이상 되고요. 이쪽에 휠 스크래치는 약간 있어요. 약간. 보통 이쪽에는 휠 스크래치가 안 생기는데 전 차주분이 여성 운전자였나 봐요. 이쪽에 좀 스크래치가 약간씩은 있네요. <laughs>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. 이쪽 도장면도 상당히 양호하고 테일 램프 쪽도 어디 갈라지고 깨지고 전혀 없습니다. 레터링 보이시죠? 캐시카이. 닛산의 캐시카이 레터링 보이고 차량 번호 잘 보이고 뒷면 유리 쪽에도 스톤 칩 전혀 없고요. 뒤에 범퍼도 상당히 양호해요. 이게 14년식인데 한 7년 정도 지난 거죠. 근데 이제 관리가 안 돼 있으면은 이런 범퍼들은 하얗게 색이 바랄 수도 있거든요. 색이 바랄 수도 있는데 관리가 지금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쪽 리어 휀다 쪽도 깔끔하고요. 어디 스톤 칩이라든지 도장면 벗겨진 부분 전혀 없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휠 스크래치는 약간씩 있습니다. 테두리 쪽에 약간 좀 씹힌 자국도 있긴 한데 이게 뭐 바람이 빠질 정도의 뭐 그런 손상은 아닌 것 같아요. 타이어 tread 상당히 양호하고 7, 80%고요. 이쪽 후석 도장면도 문콕 하나 없고 생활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. 이쪽 프론트 휀다 쪽도 상당히 양호하고 전반적으로 외관 컨디션 다 설명드렸고요. 실내 탑승해서 옵션이랑 실내 공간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송부장 앞에 탑승했고요. 자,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14년식이고 버튼 시동 탑재해 있는 캐시카이 차량입니다. 시동 한 방에 잘 걸리고요. 이렇게 보면 전동 사이드 미러 이렇게 탑재되어 있고요. 이거는 뭐 각도 조절하는 버튼이시고, 이쪽에 보시면 TCS 이렇게 있고요. 주차 파킹 센서 있고요. 오토 홀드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코 드라이브 있고, 차선 이탈 방지도 있네요. 차선 이탈 방지도 있고, 그 밑으로 가시다 보면은 트렁크하고 본네트 열 수 있는 버튼 이게 보이시고요. 지금 실제 주행거리는 11만 6,621km 주행을 했고요. 핸들 열선 탑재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. 내비게이션 잘 되고 있습니다. 아틀란 3D 내비게이션입니다. 그리고 지금 에어컨을 지금 제가 켜봤는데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
에어컨 수준이 거의 냉장고입니다. 냉장고. <laughs> 엄청 시원하고요. 네, 이렇게 이제 전자 파킹 센서 이렇게 있고요. 노브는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. 네, 변속 충격 전혀 없고요. 이렇게 키가 하나 있고요. 이렇게 열선 양쪽으로 동승석하고 운전석 다 있고 컵홀더 두 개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ECM 룸미러 하이패스는 탑재가 안 돼 있고요. ECM만 적용이 되어 있는 캐시카이 차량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, 지금 썬루프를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이게 썬루프가 개방감이 상당히 좋거든요, 캐시카이가. 이렇게 이거는 이제 썬루프라기보다는 문루프라고 해서요. 이 유리가 이제 글라스가 열리는 게 아니고 이게 통유리로 돼 있어서 그냥 개방감만 주는, 그 다음에 개폐가 되진 않고, 수납 공간도 상당히 짜임새 있게 잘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억수단자, USB 포트, 그 다음에 12V 시가잭 다 이렇게 있고요. 전반적으로 캐시카이 차량 옵션하고 차량 스펙 소개시켜 드렸고요. 본네트 가서 엔진룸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소리 잘 들리시죠? 이게 디젤 차량인데 엔진 소음이 상당히 정숙하고 피스톤 간격도 참 일정하고 잘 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올 성능 양호인 차량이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사고 단순 교환인데 이쪽 휀다하고 이쪽 후석도 이 딱 두 가지만 단순 교환이 되어 있고, 이 차량은 무사고 이력에 단순 교환만 있는 14년식 11만 6천 킬로 주행한 캐시카이 소개시켜 드렸고, 이 차량 가격 980입니다. 훌륭하죠? <laughs> 솔직히 980이면 국내 차량 이거 비슷한 사이즈로 봤을 때 뭐 스포티지라든지 그 다음에 투싼 iX라든지 투싼, 올뉴 투싼도 있고 여러 가지 차량이 있는데 그 차량보다도 월등히 저렴해요. 그렇다고 해서 스펙이 뒤지지 않습니다. 브랜드 자체가 뭐 국산이 아니고 뭐 닛산, 뭐 일본 차량이다 보니까 그거만 좀 걸리고 차량 자체 스펙은 상당히 우수하니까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마이카의 송부장, 화물 전문 딜러 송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